안녕하세요. 바로 오팔개네 고추를 오늘 첫 수확을 했습니다. 와, 이거는 일반 고추고요. 요거는 청양고추를 땄어요. 청양고추는 20주밖에 안 심었거든요. 근데 이렇게 됐어요. 됐는데 여러분들이 수확하는 시기를 알아보는 거는 언제냐면 보통 고추가 꽃이 피잖아요. 꽃이 피면 그 고추가 꽃이 피어서 열매가 맺어서 익을 때까지가 보통 45일이 걸려요. 그때 무렵에 이제 수확을 하는데, 저희는 오늘 7월 하순에 이렇게 이제 오늘 26일인데 이때 첫 수확을 지금 합니다. 하는데 보통 첫 수확할 때는 보면 고추가 이렇게 색깔이 빨갛게 잘 익어야 돼요. 이때 익는데 여기 위에가 익고 나면 이때 제일로 캡사이신, 고추의 매운 성분이 제일 많이 들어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고추가 이 위에가 맨들맨들 하다가 약간의 주름이 좀 보여요. 그때가 수확 적기거든요. 아무 때나 수확하는 것이 아니라 7월 하순부터 8월 달까지 수확하는데 보통 7일에서 10일 간격으로 하면은 한 6회 정도 이렇게 수확을 하시면 됩니다. 이때 수확을 할 때, 자, 보시면 이렇게 고추가 이렇게 좀 익어 가다가 조금 푸릇푸릇한 기가 있어요. 과연 이때 이거를 수확을 해야 되는지 안 해야 되는지 굉장히 궁금하실 거예요. 근데 이 정도 80% 정도 익은 것까지도 다 수확을 하신 것이 좋습니다. 그 이유가 뭐냐면 혹간에 이게 오랫동안 잘 익은 것을 수확을 않고 놔두면은 병충해에 노출이 됩니다. 그래서 이제 이게 탄저병에 걸릴 수도 있고 그러거든요. 지금 저는 계속 이 망을 지금 보여드리고 있잖아요. 이 망이 뭐냐면은 고추를 수확해서 세척하는 망이에요. 그래서 이 망에다 쭉 고추를 이제 따서 담아가지고 이제 여기에다가 후숙을 2일 내지 3일 정도를 후숙을 시키면 이렇게 80% 정도 익었던 게 어쩌냐, 색깔이 이렇게 곱게 물이 들어요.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후숙 과정을 거쳐야 됩니다. 이렇게 후숙 과정을 거쳐 가지고 건조를 시키면은 아주 질 좋은 고추가, 건고추가 되겠습니다. 근데 이거를 이제 어떻게 하냐면은 요즘처럼 비가 계속 장마가 들게 되면은 고추를 수확을 해서 2, 3일 후숙을 시킨데, 후숙 시킬 때 이 망에다 넣어 가지고 어쩌냐, 하우스가 없는 분들은 그늘에다가, 바람이 잘 통하는 그늘에다가 딱 놔두고 위에다가 검정망 있잖아요. 차광막도 좋고 검정망을 딱 덮어놓게 되면 후숙이 돼요. 되는데 저희는 하우스가 있는데 하우스 절반이 그 차광막이 쳐졌어요. 거기에다가 바닥에 팔레트를 놓고 위에 검정망을 씌우고 이 지금 통째로 갖다 놓고 다시 검정망을 딱 씌워서 2, 3일 후숙을 시키면은 아주 좋습니다. 좋은데 이제 그런 다음에 이거를 세척을 해요. 그래서 세척을 하실 때는 보통 양조식초 있잖아요. 그거를 조금 통에다가 좀 부어 가지고 우리가 그 세척할 때 좀 식초 치시잖아요. 그렇게 쳐서 조금 그 세척을 하시게 되면 굉장히 깨끗한 세척이 됩니다. 세척을 언제 하느냐? 많은 양을 할 경우에는 그냥 후숙시킨 다음에 세척을 해요. 건조기에 들어가 버리니까. 근데 집에서 저기 할 때는 이렇게 따 가지고 식초 몇 방울 떨어뜨리고 식초 좀 통에다가 떨어뜨려서 물 받은 데다가 이걸 넣고 잘 씻어서 하게 되면 훨씬 더 위생적이죠. 그래서 조금 하신 분들은 그런 방법을 하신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런 다음에 바로 비닐하우스가 있으면 거기다가 건조해 주셔도 좋고 바로 햇볕에 건조해도 되는데, 요즘처럼 비가 많이 올 때는 건조기를 이용하시는 게 좋아요. 그래서 세척한 고추를 건조기에다가 바람만 한 4시간 정도 돌려서 이 물기가 싹 마르도록 해주신 다음에 보통 6시간 내지 7시간을 이제 45도 내지 50도의 온도를 맞춰서 돌려주시게 되면 고추가 좀 삐들삐들 어느 정도 조금 건조가 되거든요. 그거를 햇볕에 말리면 짱이고요. 그냥 텃밭 수준에 이렇게 하신 분들께서는 자연 건조를 해 하시잖아요. 건조기가 없기 때문에. 자, 이럴 때는 이렇게 완전히 익은 이런 고추를 따가지고 바람이 잘 통하는 그늘진 데다가 이렇게 쫙 천이랑 이렇게 밑에다 깔아놓고 이것을 펼칩니다. 펼쳐놓고 위에다가 까만 망 있죠. 그 망을 덮어서 한 2, 3일 후숙을 시킵니다. 이 후숙 시킬 때도 약간 뒤적거려 줘야 돼. 하루에 한 번씩은. 그렇게 한 다음에 이제 3일 후에 햇볕에다가 쫙 말리게 되면은 한 일주일이면은 말리거든요. 있잖아요. 제가 중간에 이렇게 들깨를 좀 심어놨었거든요. 심어놨는데 이것을 해서 그런지 어쨌든 간에 충은 좀 적었던 것 같아요. 저희는.
적은데 자 보세요. 이 들깨를 쳐주지 않고 제가 키웠더니 이 고추보다 더 높이 커버렸어요. 그래서 그렇게 되다 보니까 어쩌냐, 이쪽하고 이쪽에 바람이 통하지를 않아요. 바람이 안 통하면 또 문제가 되잖아요. 장마철에 더군다나. 그래서 제가 이렇게 짧게 또 잘라주고 다시 자랄 수 있도록 이렇게 쳐줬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만일에 저를 따라서 이렇게 들깨를 했을 때 들깨를 계속 쳐줘가지고 키가 적으면 괜찮아요. 근데 저는 그냥 놔뒀더니 이만큼 커버려서 쳐서 여기 공기가 잘 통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줬거든요. 그래서 혹시나 싶어서 여러분들 저 따라서 하신 분들은 이렇게 쳐주시란 걸 말씀드리려고 이쪽으로 옮겼습니다. 이상으로 고추 수확부터 건조 요령까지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렸습니다.